와.
아이고, 먹어버렸네.
<laughs> 존나 진심이 아닌 것 같아.
너 안 와서도 이겼어 임마.
아무리 봐도 일부러 들어간 건데.
이거 신고 어떻게 하더라? 아, 밖에서 하는 거죠?
아, 씨발.
인정합니다.
정글에 주 라이더 있네.
뭐야?
어?
어?
아니 주라인을 하는 거랑 트롤이랑은 뭔 상관이죠?
뭐야 얘.
<laughs> 인정합니다.
아, 니값인가 이게?
아, 인정합니다.
이거 계속 악담할 거야.
어? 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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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.
용용용 누구 간다.
용.
자크 간다.
아니, 정글러가 라인을 쳐먹으러 가.
<laughs> 용 가고 있는데도 용 먹고 있어.
야, 위에 두 명 있다. 어?
야, 이건 좀 아닌 것 같다 생각해보니까.
아이고.
어, 저 새끼 입 받았다. 나 들어가도 돼? 나 들어가도 돼?
들어가요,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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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들어가도 돼? 씨발 그냥 막 이렇게 막 이런 거 해도 돼?
휴!
잡았어.
위에 갈리오.
간간해, 간간해.
어? 이걸 좀
저리 가!
새끼가, 이 새끼가 말이야. 이 새끼가, 이 새끼가, 이 새끼.
오케이. 아, 클린하다. 바론? 베론?
베롬? 가능?
베론? 개능.
예능? 리얼?
뭐 사람 많으면 데미지 수 있잖아요.
그니까 모데 안녕. 아 잠깐만 미안하다.
아, 저거 위험한데?
<laughs> 모두 세요.
잘 가요.
<laughs> 살려줘 랜턴 샹년아.
쌤 없어요.
<laughs>
아, 빼빼빼빼빼빼. 올라온다.
아니 먹어도 되는데?
아유.
아니 먹어봐요, 먹어봐요. 내가 방해할게.
에.
이러려고 어그로 끌었다.
모대 잡으러 가요.
그래서 돌아와라. 와라.
에휴, 쫄보 새끼.
피가 없어.
에휴, 모대 쫄보 새끼. 너가 남자냐?
야 레오나, 야 자크가 덤비래. 근데 존나 세 씨발.
씨.
야 미친 친구 부르는 게 어딨어 미친년들아. 탈출로 왔다, 탈출로 왔다.
타면 살아요.
탈출로 없어졌다 이제.
잘 가요.
야 씨발 존나 세 레오나 뭔데 도대체.
뻥!
잘 있어요. 저 가요.
Bottom bottom bottom. 왜 안 가고 있어?
어. 싸움 구경이 너무 재밌는걸.
원딜이 개충이라 그럼. 원딜이 버스 타서 그래요.
나 그거 랜턴 좀.
뭐야, 여기 있었네?
그렇지.
<laughs> 포기했노.
겸허하게 죽음을 받아들이네.
포기했노. 아, 꿀맛.
꿀맛? 꿀맛? 꿀맛?
꿀맛, 꿀맛.
꿀맛? 꿀맛?
저 미카엘 있어요? 막 들어가도 돼?
들어가라는 소리죠?
새끼가 자꾸. 아, 저 새끼는 씨발 왜 이렇게 빨리 돌아? 난 5초 남았는데.
아, 맛있어. 미카엘 오지게 눌렀는데 그거는 안 막힘. top이나 갑시다.
존나 돌려 깎이고 깎이고.
아, 다 오지 마요. 오지 마요. 오지 마.
아니, 저 새끼도 반칙했으니까 가야지.
아야, 오지 마요, 오지 마.
남자의 싸움 하려 그러잖아 지금.
아, 알겠습니다. 눈치가 없었습니다. 근데 진짜 째는데요?
이거 친구 부르면 고추 떼야 돼서 안 돼.
<laughs>
적응형 투구랑 태플망 박힌 왜 이렇게 세냐? <laughs> 딜템이 없는데 왜 세지?
누가 텔 타냐?
누구인요?
모데?
모데지.
모데 안녕.
아야, 하지 마. 아니, 지금 싸우잖아.
뭐야, 왜 안 때리는데?
<laughs> 쳐맞으니까 도망가는 거. 오 씨발.
어?
아, 아까 그거 있어가지고 무서웠는가 보네 씨발.
오, 남자의 싸움이다.
오 씨발 지겠는데 내가 간다. <laughs>
어.
아, 오지 마, 오지 마, 오지 마, 오지 마.
야 도와줘 구원자들 가라. 야 assemble해 assemble 씨발.
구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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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경. 가지마.
어, 잠깐만.
<laughs> 구경, 구경.
<laughs> 야 씨발.
이제 죽으면 가는 거예요. <laughs> 죽으면 이거. 어, 잡겠는데? 어, 잡았다, 이거. 아, 꿀맛.
개발리네. 야 이거 좆됐어 집에.